안녕하세요, 포장이에요. 여러분, 제가 편집자를 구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편집자에게 드릴 선물을 한번 써볼 거예요. 일단 편집자님은 제가 아는 사람으로 편집을 해주시면서 편집을 해주시면서 선물을 드리려고 해볼게요. 일단 구성을 보여드릴게요. 요 포카 한 세트 들어가고요. 이 떡맥 한 세트, 요거랑 요거, 요거, 요거 들어가고, 그리고 요것도 들어가고요. 편집자님께서 이게 요즘에 이거 빠졌다고 하셔서 이거랑 네, 구매 감사, 구감사 이것도 드리고요. 그리고 요거, 이거랑 요거 세 장이랑 요거 한 장, 요거랑 요거 이렇게 드릴 거예요. 한 세트는 저기다가 믹스들 이제 보여드릴게요. 이것도 있고, 이건 떡맥길이고, 이렇게. 오늘 영상은 끝이에요. 안녕!